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벤츠 E350 4MATIC 아방가르드입니다. 이 차량은 2011년식의 주행거리는 11만 2천 킬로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쭉 보시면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좋고요. 이어서 범퍼도 쭉 볼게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좋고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6.58mm 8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도어 볼게요. 도어 쪽 쭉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좋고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6.50mm 85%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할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내부 넓고 아주 깔끔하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쪽 쭉 보시면 역시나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좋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한번 보시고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브리지스톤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1만 2,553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그리고 핸들 뒤편으로 paddle shift 크루즈 있는 거 확인했고요. 전동 핸들이랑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작동 아주 잘 되네요. 도어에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동일하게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썬루프 2열까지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동 아주 잘 되네요. 그 앞쪽으로는 ECM 룸미러에 하이패스 있고 뒤편으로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모니터 아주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네요. 그 아래쪽으로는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합니다. 시가잭 이용 가능하고요. 쭉 보시고 2열로 이동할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팔걸이 겸 수납 공간 컵홀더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에어컨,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요. 시가잭 사용 가능하네요. 도어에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확인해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보겠습니다. 컨디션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앞쪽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습니다. 안쪽으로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E350 4MATIC 아방가르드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